예, 한 주간의 아무 말을 랭킹을 매겨보는 아무 말 소잔치, 정주식의 아무 말 소잔치의 직설 정주식 편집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방금 그 영상 보셨죠? 유니클로.
네.
예, 저것도 아무 말 랭킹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곧 랭크 되는 때가 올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오늘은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오늘은 들어가지 않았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게 이 코너가 제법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직 제법인가요? 최고는 아니군요, 아직까지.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정 편집장님의 어떤 개인기에 우리가 많이 의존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 <laughs> 아직 제가 기술을 쓰지 않았는데, 아직 개인 기량을 발휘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제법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니 다행이네요.
기술을 좀 더, 예. 오늘도 한번, 한 10만을 가보죠.
그럴까요?
클립 조회수, 예, 소소하게 10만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소하게 10만까지만 가보죠. 예.
자, 오늘 후보가 일단 4개예요.
네.
지난주에는 3개였는데 오늘은 4개. 그만큼 치열했다.
오늘 10만 가능합니다.
아, 10만 가능한가요?
예, 오늘 후보군을 이렇게 몇 면을 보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하. 예. 만약 10만 못 가면 어떻게 책임지시겠습니까?
10만 못 가면 다음 주에 제가 20만을 한번 노려보는 걸로.
예. <laughs> 30만, 40만 계속 올라가네요.
살짝, 예, 살짝 깨갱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4개가 준비가 됐는데 이제 하나씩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예.
예, 첫 번째 후보는 윤석열 검찰총장인데요.
아, 예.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예.
검찰 중립은 엠비가 가장 쿨했다라는 아주 쿨한 발언을 하셨어요.
아. 저건 지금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 대검찰청에서는 물론 이제 저거에 대해서 해명을 내놓긴 했어요.
예.
엠비도 쿨했지만은 문재인 정부도 쿨했다라는 얘기를 준비를 했는데 말을 못했다라고 하지만 아주 궁색하죠.
아주 궁색하죠. 예.
아, 그렇습니다. 저거는 사실 저 올라올 줄 알았어요. 예.
예상하셨군요.
예.
충분히 예상 가능했던 발언이었죠.
예. 두 번째 한번 보시죠. 두 번째는
홍준표 자유한국당 전 대표님인데요. 어제 100분 토론에 출연하셔가지고 유시민 전 장관에게 저 말씀하셨어요.
예.
안 끼는 데 없는 유시민, 저러다 칼 맞지 라고 걱정인 듯 좀 이런 비하 같은 말씀을 좀 하셨습니다.
아, 예. 저의 참 저분은 한결같아요. <laughs> 참 좋아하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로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굉장히 좋아하는 분인데 참 한결같아요.
맞습니다. 어제 100분 토론 저분 덕분에 참 저도 참 재밌게 봤어요.
예.
다른 의미에서 좀 재밌게 좀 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좀 세 번째 후보 한번 볼까요?
세 번째 후보는 이호승 청와대 경제수석인데요.
예, 예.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톨게이트 노동자, 그 사람들 어차피 없어질 직업인 거 모르나요? 라고 발언하셨는데 이게 어떤 맥락에서 나온 발언인지 조금 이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사실은 이거는 재밌다기보다는 약간 화나던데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나왔던 것들 중에 뭐가 제일 화나냐고 물어보면 저도 이 발언을 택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럼 네 번째 한번 볼까요?
이분이 빠질 수 없죠.
아, 역시, 예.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님이 땡땡땡 공로에 이를 표창함이라고 어제 의원총회에서 이런 말씀하셨는데 이것도 어떤 맥락에서 나온 발언인지 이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쟁쟁해요. 예, 만만치 않고, 예.
쟁쟁합니다. 예. 이번 주에는 청와대, 검찰, 국회 이렇게 후보군이 좀 이렇게 좀 각 조직별로 좀 이렇게 안배가 좀 된 듯한 좀 만족스러운.
아, 그렇네요. 골고루. 그러게요. 아, 안배를 하신 건가요? 지금? <laughs>
예, 이 후보 구성을 잠깐 말씀드리면 이게 리얼미터 의뢰, 만 19세에서 49세까지 시민 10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는 과감히 생략을 하고요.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생략을 했군요.
한 주 동안 가장 개인적으로 저를 좀 화나게, 황당하게 만들었던 발언들 위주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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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나거나 터졌거나 빵 터졌거나.
그렇죠. 빵 터지거나 아니면 알쏭달쏭하거나.
아. 자, 이 코너는 지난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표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설명을 하나씩 드릴 텐데 보시면서 그 와중에 아무 때나 1, 2, 3, 4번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홍준표, 이호승, 나경원 이렇게 이름을 써주셔도 되고 아니면 1, 2, 3, 4번을 해주시면 저희가 집계를 해서 1등과 아깝게 탈락한 2등, 1등은 놓친 2등 두 가지를 이제 아차상을 이제 선정을 합니다.
아차상. 예.
자, 먼저 첫 번째 윤석열 검찰총장 얘기 좀 해보죠.
예. 지난주에 국정감사에 이분이 증인으로 출석을 했죠.
예, 예.
이때 민주당 이철희 의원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 중에 어느 정부가 가장 검찰 중립을 잘 보장했느냐라고 약간 답정너 질문이죠. 그러니까 누구나 좀 정답을 좀 예측 가능한 그런 질문이었는데 이분이 정답에서 좀 많이 벗어난 좀 의외의 발언을 하셨죠.
그러니까요.
정확한 워딩이 이랬어요. 직급은 달랐지만 제 경험으로만 하면 이명박 정부 때 중앙수사부 과장, 특수부 부장으로서 수사를 했는데 대통령 측근과 형 이런 분들을 구속할 때 별 관여 없이 상당히 쿨하게 처리했던 걸로 기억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쿨하다라는 게 MB 정부, 이명박 정부가 쿨하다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쿨하게 일을 했다라는 건지 그건 약간 애매모호해요.
<laughs> 예, 저는 이 대답을 듣고서 제가 이번에 좀 성정이랄까요?
그렇긴 하죠. 예. 어.
캐릭터를 좀 새삼 다시 확인할 수 있었는데, 사실 이 질문을 좀 피해 갈 수 있는 질문이잖아요.
음.
예를 들면 제가 지금 현직 총장으로서 답변하기 좀 부적절한 질문인 것 같다라고 이제 피할 수도 있는 그 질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정면으로 맞서서 좀 신경전을 벌였어요.
그렇죠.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 답변 태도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이분이 예전에 2017년 국정감사 때도 그 처가와 관련된 의혹을 제기하는 질문에 대해서 좀 신경질적으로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음.
피해자가 고소하면 될 거 아닙니까?
음, 음.
아무리 국감장이지만 저한테 너무한 거 아니십니까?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고 장제원 의원한테 이렇게 좀 되받아치는 듯한 좀 태도를 보이기도 했고, 또 한번 2013년에 그 기억을 하실 텐데, 그때 국정감사에서 정갑윤 당시 새누리당 의원이 막 그 당시 그 검찰이 조폭보다 못한 조직이라는 말이 나온다 막 질타를 하면서 당신 조직을 사랑하느냐라고 따져 물었어요.
음. 예, 예, 맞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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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때 그 유명한 그 어록이 나오죠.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라는 발언이 이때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런 맥락, 이분의 이 성정을 이렇게 비춰서 보면 이 말이 조금 다르게 보이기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당시 정확한 워딩이 이거였거든요.
음,
저는 조직을 대단히 사랑합니다.
음,
사람에 충성하지 않습니다.
음, 음.
였는데 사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좀 감동을 받았던 건 뒷문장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사람은 충성하지 않는다에 감동을 받았죠, 그러니까. 예.
그랬는데 지금 와서 보면 사실 이분이 하고 싶었던 말은 앞에 방점이 찍혀 있던 게 아닌가라고, 우리가 좀 듣고 싶은 말만 너무, 네,
음, 음. 조직을 사랑하는 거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검찰 조직주의자다.
그렇죠. 그 말에 대한 단서가 좀 여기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러게요. 그래서 이날 질문을 이철희 의원이 했잖아요.
네.
저는 <laughs> 이거를 보면서 되게 웃겼던 게 이철희 의원이 당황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원하던 질문은 사실, 그러니까 답변은 아마 문재인 정부가 제일 공정하다 아니면은 최소한 이제 답변은 이제 뭉개고 넘어가는 걸 원했는데 엠비가 쿨하다라고 얘기하니까 당황해가지고 다음 질문에 바로 빨리 넘어갔어요, 그때.
네.
예, 예.
넘어가실 때 뭐라고 중간에 하셨냐면 고양이가 하품할 소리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는 그냥 좀 되도 않는 소리다 이렇게 해석을 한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고양이는 늘 하품을 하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철희 의원이 정말 많이 당황했구나, 이거를 그 발언을 보면서 좀 알게 됐어요.
아, 아, 하여간, 예, 예,
근데 우리가 여기서 실제로 그랬느냐, 그러니까 엠비 정부 시절에 검찰이 실제로 그렇게 쿨했느냐를 잠깐 짧게 돌이켜보면요.
예, 예,
먼저 떠오르는 수사가 있어요. 그 2008년 그 광우병 소고기에 대한 그 우려를 보도했던 MBC PD수첩 제작진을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했거든요.
예, 예.
검찰이 기소를 했거든요.
그렇죠. 검찰 기소를 했죠. 예.
근데 이 수사가 얼마나 무리한 수사였냐면 당시 그 사건을 배당받았던 담당 검사가 나는 이거 도저히 수사 못하겠다라고 항의하면서 옷을 벗기도 했거든요.
못하겠다. 예. 예.
또 하나 기억나는 또 검찰 수사로는 KBS 정연주 사장 배임으로 또 기소를 했었는데 이때 배임 사유가 정말 좀 황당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KBS가 그 세금 환급, 그러니까 법인세 환급을 덜 받았다라고 그래서 회사에 해를 끼쳤다라고 기소를 했는데 근데 그게 그 법원의 조정을 받아서 이 정도 환급해라, 법원이 이렇게 조정을 해서 그러면 우리가 그 정도 환급을 받겠다라고 그 KBS에서 받은 건데 왜 더 법원이랑 싸워서 왜 더 그 회사에 더 이익을 남기지 않았냐 이러면서 기소를 했는데 이런 사건들이 대부분 대법원까지 가서 무죄 판결이 납니다.
해를 끼쳤다. 싸우지 않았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그 정치 수사, 이런 식의 수사를 했던 게 그 MB 시절의 검찰의 수사들을 많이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직 검찰총장이 아무리 자기가 그 조직을 사랑하는 검찰총장이라고 하더라도 현직 검찰총장 신분으로 그 시절이 그렇게 아름다웠다, 쿨했다 이렇게 회고하는 건 뭐 대단히 부적절한
검찰의 전성기였네요. 어떻게 보면 그 당시는 본인의 전성기이고 검찰이 전성기였는데 그렇다라는 거 알겠습니다.
본인의 전성기이기도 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아무 말 후보로 선정을 해봤고요.
충분히 이거는 올라갈 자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자, 두 번째. 안 끼는 데 없는 유시민 저라다 칼맞지. <laughs> 그냥 이분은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도 웃겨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어제 백분 토론이 20주년 특집을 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유시민 전 장관하고 홍준표 전 대표가 두 분이 대담을 했는데 이분이 약간 좀 취객 모드로 나오셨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laughs> 보면서 좀 두 분이 워낙 친하다 보니까 그 토론의 분위기가 화기애애하긴 했는데 너무 좀 아무 말을 많이 하셔가지고 토론에, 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사실 그 지상파 방송에서는 해서는 안 되는 수준에까지 너무 이렇게 격이 없이 좀 하는 것 같아서 진짜 저는 약간 의심했어요.
맞아요.
저분이 진짜 술을 자셨나?
<laughs>
<laughs> 진짜 한 잔 걸치고 나온 걸까? 혹시 막 이런 순간적으로 착각을 했는데 뭐 이거 말고도 굉장히 뭐 많은 말을 했어요.
맞아요.
예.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그 회자가 됐던 말이 이 발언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너무 나대니까 문제가 생기지 않냐.
아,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에서 그런 말을 했었다. 나대지 마라. 나대면 칼 맞는다고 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조국 전 장관 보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 거봐라.
예. 예.
내가 말한 대로 나대니까 칼 맞지 않냐. 유시민 당신도 그렇게 나대다가 조국 장관처럼 칼 맞을 수 있다.
예. 어.
조심해라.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실제 칼이 아니라 세간의 어떤 견제나 뭐 검찰 수사나 이런 거를 칼 맞는다라고 약간 비유적으로 쓴 거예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발언 중에 대선 나올 거냐 이렇게 유시민 전 장관한테 물어봤어요.
네. 예.
지금 민주당의 후보군 다 나가 떨어지고 있고 내가 보기에 유시민 당신밖에 남지 않았는데 근데 이번에 그 조국 국면에서 그렇게 당신 나대면서 표를 많이 깎아먹은 것 같다 이렇게 조언 아닌 조언을 했어요. <laughs> 유시민 장관이 아니, 선거에서 저 만날 일 없을 거다라고 이제 자기 출마 의사가 없다라고 분명히 밝히긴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분은 흐뭇합니다. 이분이 사실은 <laughs> 과거에는 당대표 하실 때는 굉장히 많은 어록도를 많이 남기셔가지고 옛날 요즘 너무 뜸하셨어요. 근데 자주 좀 저희 <laughs> 아무말 소잔치에 등판 좀 해주시길 바라면서 세 번째 거를 좀 볼까요?
네. 이호승 청와대 경제수석이 최근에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기자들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네.
52시간 노동제 보완책으로 탄력 근로제 확대가 정부에서 추진되고 있는 데 대해서 노동계가 반발하고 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라고 묻자 이분이 조금은 생뚱맞게 도로공사 톨게이트 노조의 수납원들이 지금 농성 등 투쟁을 하고 있지만 톨게이트 수납원이 없어지는 직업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느냐라고 되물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면 톨게이트 수납원이 이제 가까운 미래에 사라질 직업이라는 건 좀 누구나 쉽게 예측을 할 수 있는 사실이긴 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런 사람들 돌보라고 정부가 존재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거 어차피 없어질 그 직군이니까 뭐 이렇게 무책임하게 손 놓고 있을 게 아니라 지금 누군가가 이 없어질 직군에 종사하고 있단 말이죠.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지 구제책을 마련하고 이들을 챙기고 돌보는 게 이제 청와대의 역할일 텐데, 이거 없어지는 직업 아니야? 이렇게 묻는 게 굉장히 좀 무책임한 정부 관계자의 발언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이 아무 말로 선정을 해봤어요.
예. 이거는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어떻게 된 거냐면은 대법원에서 톨게이트 노동자분들이 승소를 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도로공사에서 이분들을 채용을, 저는 정규직으로 채용을 해야 되는데 도로공사에서 우리 못하겠다.
네.
이분들 정규직 채용 못하고 자회사를 만들어서 그쪽으로 채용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톨게이트 노동자분들이 우리는 법에서 그렇게 결정이 났으니까 우리는 법대로 해다오라고 이제 이게 시위를 벌인 건데 갈등이 불거졌는데 거기에서 청와대가 청와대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니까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차라리 침묵을 하든지 왜 여기에서 갑자기 법대로 가는 게 맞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법을 지켜야 되는 건데 거기에서 톨게이트 노동자 어차피 없어질 직업이니까 그러면 고용 안 해도 된다라는 그런 법을 어겨도 된다라는 의견으로 지금 비춰져서 저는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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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놀랐어요, 사실은 이거를 보고. 예.
이게 말씀하신 대로 그 도로공사 측에서 그 대법원 판결이 나기 직전에 자회사를 만들어서 기존에 6,500여 명 그 수납 노동자들을 자회사로 한 번에 이적을 시키려고 했는데 거기에 대응해서 자회사 이적을 거부한 인력이 한 1,500명 정도가 됐거든요.
예. 예, 예.
그 중에서 이번 대법원 판결에서 복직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복직이 된 인원이 뭐 400여 명 정도가 되고, 뭐 최근에 또 정치권이 좀 개입을 해서 을지로위원회가 개입을 해서 중간에 다시 타협을 해서 복직한 인원들이 좀 있고, 지금 최후로 남아있는 게 현재 한 400여 명의 노동자들이 끝내 그 자회사 이적 타협을 거부하고 지금 농성 중인 상황인데요. 이게 자회사 전환이 왜 이렇게 거부하는지를 좀 살펴보면 사실 그 조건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측에서 제시한 조건이 기존 그 파견 업체에서 받고 있던 월급보다 30% 더 올려줄게.
예, 예.
그리고 정년도 더 1년을 연장해줄게라는 그 나름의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는데도 이 그 노동자들이 끝까지 자회사 이적을 거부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예전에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자회사로 그 따로 분리를 한 다음에 그 자회사 인원들만 정리해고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자회사를 공공기관의 그 공기업의 자회사로 분리를 했다가 이 기업을 민간회사에 매각하는 경우, 뭐 이런 일들이 생겼어요.
아, 예, 예.
예를 들면 얼마 전에 그 김용균 노동자 사망 사고가 났던 그 회사도 사실은 공기업의 자회사로 분리가 됐다가 이게 민간회사로 매각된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전관리나 어떤 그 직원 교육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그게 그분의 안타까운 사고로 이어진 사례거든요.
예, 예. 예, 예.
이런 전례들이 있기 때문에 이 노동자들이 우리 그 근로자에 대한 지위를 확실하게 보장을 해달라라고 소송을 한 건데 대법원의 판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행하지 않고 있는 이런 문제를 제기한 것인데, 거기에 대고 이제 청와대가 그거 없어질 직업 아니야 라고 말하니까 이건 정말 좀 화가 나는 좀 발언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우리 너무 진지했어요. 이러면 안 돼요.
아, 그랬나요? 살짝 웃을까요?
<laughs> 자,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데 1, 2, 3, 4번, 예, 아니면 이름을 하나씩 적어서 투표를 해주십시오.
네.
그러면 저희가 또 투표를 해주신 분들을 뽑아서 오늘 또 커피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가장 아무 말 대잔치를 했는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분을 1등으로 선정합니다. 자, 네 번째 가시죠. 아, 이분.
네.
아, 막강입니다.
쟁쟁합니다.
막강해요, 이분.
예.
예.
나경원 원내대표인데요.
예.
어제 그 대통령 시정연설이 있었잖아요.
예.
시정연설 직후에 자유한국당이 의원총회를 열었는데 이 의원총회에서 좀 놀랄만한 이벤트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예. <laughs> 예.
그중에 그 먼저 한 가지 소개해드리면 그 조국 장관에 대한 비판, 공격에 앞장섰던 그 자당 의원들에게 잘했다고 <laughs> 표창장을 증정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를 들면 뭐 웅동학원에 가서 묘소 사진을 찍어 오신 우리 김진태 의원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막, 예, 그런, 이게 왜 아무 말로 선정을 했냐면요.
예. 참 잘했어요. 뭐 이런 거죠. 예, 예. 예, 예.
이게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 조국 장관이 사퇴한 이유가 자유한국당의 활약 덕분일까요? 이거는 그러니까 시간 좀 돌려보면 자유한국당, 그러니까 조국 국면 초반만 해도 그때 당시 여론을 살펴보면 조국 임명에 반대하는 여론이 찬성하는 여론보다 2배 가까이 높았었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 자유한국당에게 굉장히 유리했던 그 여론이 있었던 시절인데 그때 자유한국당이 이때다 싶어서 굉장히 거센 공세를 몰아붙였죠.
그래서 실책을 많이 했는데 대표적인 그 묘비 사진, 개인정보를 다 드러낸 거 뭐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아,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나경원 원내대표 자녀의 어떤 입시 부정 의혹이 있었고 인사청문회 도중에는 또 장제원 의원의 아들이 또 뭐 엉뚱한 또 음주운전 사고를 치기도 했었고 이런 과정을 지켜보면서 놀랍게도 자유한국당이 공세를 하면 할수록 조국 장관 임명 찬성 여론이 높아지더니 그 인사청문회 그 무렵에 나왔던 여론조사를 보면 이게 골든크로스가 일어났어요.
예. 그랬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렇죠.
비슷비슷하게 됐죠, 거의. 예, 예.
이게 그 인사청문회 도중에 자유한국당 그 청문위원들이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아, 저 기억이 안 나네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검찰이 밝혀낼 것입니다. 이거는 검찰이 신속하게 밝혀주기를 바랍니다.
아,
이건 검찰 수사에서 밝혀질 일입니다. 이게 뭐냐면 그 인사청문회라는 게 국회가 그 행정부를 견제하는 기능이고 그 국회의 권능을 그 활용을 해서 이제 그 고위직 그 대통령이 임명한 임명직 공무원에 대해서 이제 검증을 하는 그런 권능을 발휘하는 그 자리인데 이건 검찰이 인사청문회, 그 검찰에게 국회가 두 손을 들고 투항을 한 거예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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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할 만큼 다 했는데 뭐 더 이상 못 하겠으니 검찰이 알아서 해주십시오.
아, 예, 예. 아, 예.
이런 신호를 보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능한 그 인사청문회를 치른 자유한국당이 만약에 이분들이 조국 그 사태가 너무 기뻐서 그 표창장을 누군가에게 줘야 된다면 이거 윤석열 총장한테 줘야죠.
음, 음. 아, 윤석열 총장한테?
그렇죠.
아, 그러면 윤석열 총장은 오늘 만약에 1등을 하시면 표창장도 받고, <laughs> 아, 예. 자, 한국당이 제일 쿨해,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네요. 자, 영상을 한번 보죠.
네.
나경원 원내대표가 표창장 수여하는 영상 한번 볼까요?
아주 신이 났어요.
아, 여상규 법사위원장이었고, 장제원 한국당 의원, 야,
법사위원장이고요. 예. 이게 그 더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게 정치인들은 그 국민 앞에 표정 관리의 의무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를 들면 상대 정파에게 그렇게 타격을 주고 좀 반사이익을 취했으니 자기들끼리는 기분 좋을 수 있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이게 그 한나라의 그 대한민국의 장관이 지금 어떤 불의의 좀 그 이유로 그 취임하자마자 이제 사퇴를 한 건 이건 국가적인 불행이거든요.
예. 아, 음, 음, 예, 예.
정파적 이익을 떠나서 이 국가적 불행 앞에서 자기들끼리 낄낄대고 웃으면서 무슨 막 전리품 나눠주듯이 표창장을 나눠주는 모습을 공공연하게 보여주는 건 좀 국민들 앞에 염치 없는 정치인 것 같아서.
아, 음, 그러게요. 또 뭐 얘기했던 게 민경욱은 왜 안 주냐? 민경욱도 줘라. 뭐 <laughs> 이런 말도 하고 그래서 참, 아, 무슨 초등학교 뭐 모도 아니고 이게 참, 야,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했고요. 저희 제작진 집계가 끝났나요? 어떤 거, 오늘 어떤 거가 가장 1등이라고 보세요?
저는 윤석열과 나경원의 경합이 펼쳐지지 않을까.
아, 윤석열과 나경원.
두 분 너무 강력한 발언들을 하셔가지고.
강력하죠, 두 분 다.
예.
그 중에서도
진행자님은 어떤 후보가?
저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제일 화났던 건 솔직히 3번이었고요. 3번이었는데 1등 감으로 뽑자면은 저는 1번 윤석열이 될 것 같다.
제가 이거 후보 준비하면서 정말 저 궁금하더라고요.
예.
오늘 과연 누가.
누가 될 것인가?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저는 굉장히 기다려집니다. 네.
자, 집계 됐나요? 집계가 됐네요. 예. 자, 그러면은 1등, 대망의 1등 한번 봅니까? 1등! 누가 1등이에요?
떨립니다.
<laughs> 자, 제작진.
동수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역시 제가 촉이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저분이 너무, 너무 강력했어. MB가 가장 쿨해. 아, 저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윤 총장, 당신이 제일 쿨해.
<laughs> 이 말 들으면 좋아할지 싫어할지 궁금하네요.
<laughs> 아, 제일 쿨했어요. 예. 자, 그럼 이 아차상은 누굴까요?
아차상 또, 예.
아, 아차상 되게 궁금하네요.
4번이지 않을까 싶은데.
4번 같은데요, 아차상?
이거 약간 의외입니다.
의외네요. 그렇네요. 예.
많은 분들이 우리 진행자님 말씀처럼 저 발언에 굉장히 좀 분노를 하신 것 같아요.
그렇네요. 이게 약간 감정이 공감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저는 만만치 않았는데, 4번도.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코너 진행하고 나서 굳이 범여권, 야권으로 분류했을 때 범여권의 어떤 인물이 이 수상을 한 건 이호승 경제수석이 처음이 아닌가, 뜻깊은 또 수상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아, 그렇네요. 예. 예. 저희가, 예, 축하를 드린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이 소식이 꼭 청와대에 들어가서, 예, 좀, 예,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소식이 청와대에 꼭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오늘 10만 갑니까, 그래서?
이거 해보고 나니까 7만 정도.
예. 아, 7만, 7만.
<laughs> 7만 정도.
하향조정. 바로 하향조정 가는 이거 팩이 좋습니다.
왜냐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아무 말을 가지고 오신 거를 기대를 하면서 정주식의 아무 말 소잔치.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자, 정주식 직설 편집장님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